캐롤라이나 리퍼를 했던 두 사람입니다. 이번에 또 어마어마한 거 준비했지.
이번에도 갈 때까지 가는 거야.
사실 캐롤라이나 리퍼도 진짜 개셌는데 세상에 이렇게 있단 말이야.
매운 초콜릿입니다.
아 그냥 뭐 매콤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보세요 여러분, nine millions 보입니까?
Millions가 뭐야?
백만 스코빌. 말하자면은 저기 핵 불닭볶음면이 만 스코빌이야. 구백 배.
와, 이건 사람 죽어.
<laughs> 불닭볶음면이 혀를 찌르는 정도였다면 요거는 전기톱으로 썰어버리는 그 정도. 내가 먹는 거 아니니까 상관이 없다.
나만 아니면
나만 아니면 돼. 갑시다. Let's go!
Let's go!
아침부터 카페 오니까 약간 조금 인플루언서 된 기분인데. 일단 초코라떼 두 개 주시겠어요? 초코라떼 만들 때 어떻게 만드시나요?
우유랑 그 초코 시럽 들어가요.
네. 저희가 따로 준비한 초콜릿이 있는데 혹시 이따가 친구가 하나 더 올 거거든요? 네, 이 초콜릿을 조금만 넣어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네.
감사합니다.
저희 거는 그냥 멀끔하게 만들어주세요.
오케이. 형 봐봐, 나는 와서 대본 연습이라도 하고 있지. 형은 갬성만 즐기고 있잖아.
너, 너 거기 대사해봐. 나는 사실 거기가 진짜로 많아.
대본을 네가 썼잖아요.
A few moments later.
말하자면 A, B, A가 지금 싫은 것 같아. A, B 이랬으면 좋겠다.
왜 이렇게 늦게 와?
동시간에 왔는데.
<laughs> 아니 약속 시간 원래 십 분 전에 오는 게 국룰이지.
야! 오늘 늦은 사람 없으니까 뭐라고 하지 마. 너 저번에 너 십몇만 원 입금됐어?
아니요.
하빈이 뭐 안 먹어?
아이스 아메리카노. 근데 여기 초콜릿 존나 맛있어.
누가 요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? 나도 먹을래.
너 니 거 먹어!
<laughs> 나도 먹을래. 나도 줘.
미친 새끼 이거.
아!
나 초콜릿 해줘.
형 맞아?
나 먼저 했잖아, 미친놈아.
<laughs>
네, 초콜릿 하나만 더 주십시오. 초콜릿을 주시는데 잠시만요. 그치? 오케이. 요거랑 같이 넣으시죠. 혹시라도 저거 절대 맛보시면 안 돼요.
아, 네.
굉장히 매콤합니다.
네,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신봉사를 또 분석을 좀 해봤단 말이에요. 신봉사는 엠비티아이가
이엔에프피야. 나 진짜 대본 분석 이엔에프피로 하는 사람 처음 봐.
이방나리! 이방나리 어디 계십니까 이방나리!
중탕을 해주시는군요.
못 먹을까 봐. <laughs>
혹시 저희처럼 막 저희가 갖고 온 이런 거 넣어주실 수 있나라고 그런 분들이 간혹가다 있나요?
없어요.
자, 주실 때 저기 있는 저희 저 키 큰 친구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뒤졌, 난 뒤졌어.
중요한 건 내가 정원이 형보다는 연기를 잘하니까. 희대 연기 별로야.
이따만 하다 서로 너무 안 가지고
위에 뽕이 올라가지고.
진짜 하빈이 형이 대배우 느낌이 나는 게 뭔지 알아? 형 연기 경력 몇 년이야? 십 년 되지? 나도 이제 대학교를 연기과를 나왔으니까 삼 년은 된단 말이야? 대선배 앞에서 쪽보를 해? 어, 연기 경력 몇 년이야?
나는 진짜 경력이 내가 유월 달에 들어갔으니까 삼 개월 정도 돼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전대미문에 공일이 공이 털고 공이가 공삼 털고 공삼이 공사. 이 새끼 이거 뭔데 뭔데?
왜 그래, 왜 그래? 아, 왜? 아, 이 형 또 연기하네.
야, 매운 연기 안 해도 돼.
존나 매워.
그잖아.
무슨 소리야, 초콜릿인데.
뭐 아이씨, 야 똑같은 초콜릿인데 왜 왜 너 왜 너만 그래?
아니야. 와, 연기 경력 삼 개월 어디 안 간다.
아이씨, 야 하빈아, 너 연기 왜 이렇게 못해?
알바생 심었어?
그럴 리가 있나? 우리가 사주한 거지.
매운 초콜릿이라고 들어봤나?
구백만 스코빌이야. 저번에 우리 도와주신 분이야. 매운 초콜릿 본인이 쏙 넣어주셨어.
아무렇지도 않게 던지고 가.
어.
아, 아는 사람이세요?
먹어봤어? 뒤질 것 같아 이거.
아니 안 먹었어.
어디서 구했어?
내가 봤을 때 오늘 하빈이 연기 완벽하게 잘한다.
심봉사가 또 흘리는 장면에서 요 감정을 떠올리면 돼. 사도세자가 죽었다. 영조가 사도세자 가졌는데 죽었어. 너무 슬퍼.
알겠습니다.
아들이 내 손으로 죽였어. 아들이 죽었다.
이게 method지.
이게 리얼이지.
내가 순서 정확히 정해준다. 최근에 먹은 캐롤라인 리퍼. 캐롤라인 리퍼가 일 위는 확실합니다. 매운 초콜릿이 이 위에.
캐롤라이나 리퍼 바로 밑에가 매운 초콜릿이야?
바로 밑이에요. 쏘는 게 그냥 다음 백사시 삼 위로 보낼게.
와. 신과 함께 보고도 울진 않았는데 매운 초콜릿을 먹자마자 바로 소리를 지르네.
밑에 갑니다. 군대에서 아침에 우유가 나와서 제티를 많이 먹어요. 선임이 날 조졌다. 바로 이거 찍으세요. <laughs> 선임한테 매운 초콜릿으로 제티 준다? 바로 그냥 복수 시작이지.
해병대는 선임한테 매운 초콜릿 주면 바로 수예래! 너 해병대 나가!
하빈이 형, 형이 첫 번째야.
첫 번째 거 나가려고 그만해!
요즘 저희가 공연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러 가야 되는데 연습 가기 전에 저희가 간단하게 뭘 좀 먹고 가거든요. 공연 연습을 하면서도 조직에는 멈출 수 없다. 가시죠 여러분. Let's go! 잘 자고 있구만 이 새끼들아주.
내 거 따로 빼둘게요. 그리고 저 새끼들은 넣겠습니다. 중탕 찍겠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 구독했구만. 좋았어. 이 정도면
Smoke weed every day.
자, 오늘 아침도 책 쓰다 이 새끼들아. 일어나라고. 일어나 이 새끼들아 일어나. 너 늦어 빨리.
맞춰놨어.
아, 야, 아침 먹어야지 빨리.
아침 안 먹어.
개새끼야! 개새끼야! 빨리 일어나 진짜. 일자로 세워놓고 쌈, 쌈 싸다기를 그냥. 너 매트리스 빨리 좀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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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아, 아 치워.
신호하고 있어. 신호하고. 내가 제일 먼저 일어나가지고 이 새끼 아침밥 챙겨주고 다 씻으라고 잔소리해주고 뭐야 이게? 동생들이 부지런히 일어나가지고 형님 일어나십시오. 나 갔다 왔어. 안 갔다 왔어. 올려 빨리 저 빨리 저 상표.
우유 우유.
자, 비계 두고 너희 둘이 이거 좀 매트리스 빨리 저기 좀 집어넣어. 하빈이 형 혼자 할 수 있어. 아, 혼자 어떻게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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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케이.
했어. 거의 다 먹었네 이거. 다음에는 콘프레스 사. 콘프레스 나쁘지 않아?
나 많이 줘.
어, 먹어 먹어.
아니야, 미리 많이
아, 욕심내지 말라니까.
아.
군대였으면 뒤졌어 얘네 진짜.
아, 너무 많이 진다 얘들아.
바삭파야?
아, 너무 많잖아.
빨리 좀 가자 씻고. 아, 진짜.
아, 이 새끼들.
뭐했어?
야, 이 새끼들아. 맵초 두 번째 시간이다.
야이 같이 계획한 거잖아.
잠 좀 깼어?
텍스에 넣었어?
첵스에다가 초코 중탕시켜가지고 여러분들 첵스에다가 제가 한껏 집어넣어 드렸습니다, 여러분.
야, 그만할게! 그래서 정색하지 말라 해서 안 하고 있는데 진짜 뒤질래.
아, 같이 계획한 거잖아.
아, 버려! 버리라고 이거! 진짜 이거 역대급이라고 맵초는 진짜!
아, 진짜 맵초 진짜 매워.
맵초는 진짜 미쳤어.
예.
진짜 그 배가 아프다 이거. 배가 그냥.
형아, 물 좀 그만 먹어. 형아, 물 좀 그만 먹어. 아, 진짜 제발.
예언한다. 유튜브 생태계 난리 났다 이것도 진짜. 익명의 필 나와서 나올 것입니다.
갈 때까지 가보자. 나 이제 형 안 믿어. 씨 기획 하나 보자. 캐롤라인 리퍼까지 믿었지. 매운 초코.
캐롤라인 리퍼다. 매운 초콜릿 몇 번이야 몇 번 지금. 치사량이 넘었어 지금.
그래서 네가 죽었어? 안 죽었잖아. 너를 죽이지 못하는 것도 너를 더욱더 크게 성장시킨단 말이야. 난 너를 더욱더 키우는 거야 지금 정신적으로.
그만 좀 하세요. 그만 조절해달라고 댓글 그만 쓰세요. 진짜 죽어야 끝납니까? 죽어야 끝나요!
자, 여기 이제 운이 나쁘면은 맵초 첵스 먹고 운 좋으면 그냥 첵스 먹을 수 있어.
너
주방이 맵초.
<laughs> 저 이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더 센 거 준비해 보겠습니다. 기대해보시죠. 송하빈 보통 독한 놈 아니네.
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. 우리 모두 죽자!
조직이 직접 제작.
콧바람이 좀 세다.
당신이 먹은 것은 바로.
염병을 안 해 진짜.